앞에 있네. 아, 포항으로 왔습니다. 포항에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떤 상황인지 말씀.
그,
선생님, 감상 좀 하실까요, 내시경?
네?
여기 테두리에
그거 다 그거예요.
기름, 붙어있는 기름.
응. 네네.
배관이 지금 안 보이잖아요. 기름 때문에.
저 시커먼 게 배관 아니에요?
시커먼 거는 저 안에 굴이고, 저 멀리.
아, 맞아요.
1m. 저거리 맛은 아니야.
암흑이야, 완전.
시커매요. 끝장났어요. 근데 옆에 조금 뚫어주신 분들은 뭐가 되지?
아, 뭐가 드는 게 아니고.
아, 부산에서 출장까지 오신 그분은
부산에서 오는 거나 뭐 대구에서 오는 거나.
아니, 엄청
부산이 좀 더 멀겠다, 대구보다는.
엄청 자부심
아, 자부심이 있어요?
상당하셨는데요.
아, 그래요? <laughs> 그게 좋은 거예요. 저같이 자신감 없이 일하면 안 돼요, 원래.
아니요, 그건 좋은데 뚫어주셔야 되는데 5개월, 6개월 만에 저건 말이 안 되잖아요.
네.
그냥 임시방편으로 그냥 내려가기만 해주고 가셨다는 거밖에 안 되잖아요. 근데 사실은 내시경은 처음 봤어요. 장비 가지고 계신 분이 없었어요.
아니, 4명, 5명 왔는데 어떻게 요즘에 내시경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데, 처음 보기도 쉽지 않는데 진짜. 지금 틀면 역류해요? 저쪽에서?
지금 해서 계속 수건 깔고 있어요. 아까 알바 직원 말로는 조금 틀었는데 완전히
아,
지금 물 떨어지는 거. 아니, 이거는 기계에서 떨어지는 거 아니야? 저거는?
근데 역류해서 그렇대요. 저기서 꿀렁해서 넘치니까 우리가 밑에 커피가 빠져야 되는데 못 빠져서 지금 계속 올라오는 거예요.
그렇진
브러쉬 줘봐, 브러쉬.
않을 것 같은데.
그렇다니까.
지금 저거, 요 호스잖아요.
네네.
요거.
거기서 지금 물 트면 범람해서 커피 찌꺼기 확 올라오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빠져야 될 게 못 빠져가지고,
걸쭉하면 그럴 수 있어. 걸쭉하면.
안구멍에서 계속 올라와요. 걔 우리가 오늘 그 슈퍼바이저가 시킨 대로 했는데, 안 생기는, 아, 맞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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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응.
알겠죠? 뭔 말인지.
응. 자, 여기서부터 설명 한번 드릴게요.
네.
일단 여기는 검사해 보니까
거기가 어디 라인이에요?
이리로 나가는 쪽, 지금은.
끝쪽.
지금 나가는 쪽인데 이런 식으로 지금 기름이 그 바닥에는 걸쭉한 게 깔려 있고, 여기 지금 왔다 갔다 하면 저 멀리 보이죠?
네. 네네.
위에는 이렇게 물이 못 나가니까 거품이, 천장에는 거품이 막 있고, 양쪽하고 위에 기름하고 거품하고 같이 있어요.
네.
보여요? 그리고 여기서 좀 더 넣으면 아예 잠겨가지고 안 보여요.
그 뒤에요?
더 넣으면 저쪽으로 나가는 쪽이에요 지금.
아예 잠겼다는 거는 뭔 말이에요?
기름 때문에 카메라 렌즈를 다 가려버렸다고.
아, 그럼 꽉 막혔다는 거예요?
아, 뭐 그런 느낌은 아니고 이런 식으로 수위가 높아져 가지고 아예 다 가려버린다고 지금. 기름 수위가 높아가 여기는 좀 어느 정도 보이잖아요.
네네.
근데 이제 더 밀어 넣으면 지금 걸쭉한 게 너무 수위가 이렇게 높아져 가지고
높아서, 어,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다 막혀 있는 거예요.
네.
이거는 그냥 물
혈관이 좁아져 있는 거죠.
네네.
아이고, 없었어. 아, 족발집 사장님 일거리 만들어놨네 또. 족발집 사장님이 일거리 만들어놨어요.
뭐 저래 깊이 넣어놨어?
대단하다. <laughs> 미쳐버리겠다, 미쳐버리겠어.
뭐 저렇게
도와준 거 맞죠?
네.
혹시 사이 안 좋고 그런 거 아니죠?
아니에요. 와이프하고 사이 엄청 좋아요.
뺄게요. 제가 하겠습니다, 이거.
아, 없애는 게 낫다는 거죠.
제가 봤을 때는 그래요.
어, 냄새. 이게 막힐 것 같으면 제가 맡아보면 하수구 냄새가 올라와요.
시작도 안 했는데.
여기서, 여기서.
막히면. 아, 그래?
저는 맡아요. 그래서 며칠 전부터 아, 이 막히는 거 아닌가 계속 애들한테 얘기했는데.
아, 느낌이 딱 오는군요.
아니, 하수구 이 냄새가 나요.
그래?
물도 있다.
예, 봐봐요. 일로 와보세요. 걸쭉해요, 벌써. 지금 여기 보면, 여기 벌써 그냥 이렇게 이 배관 딱 내려가는 라인인데 그냥 들어가자마자 잠겨버리잖아요.
네.
아, 그럼 없어요, 지금. 깜깜해. 이렇게 지금 빨갛게 다 기름이 지금 이렇게 지금 돌아가면서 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 물이 못 나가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따가 이거 뚫어놓고 물이 지금 이제 나가는 거를 확인을 다 시켜줄 거예요. 일단은.
골치 아프다 진짜로. 우리 커피 따뜻하게 맛있게 타주셨는데 한 잔 마시고 시작하겠습니다.
편하세요. 저는 그냥 확 털어만 주면 돼요. 이 고생 진짜 고생 너무 심해요.
그건 제가 일단 최선을 다해 볼게요. 문을 닫아라.
해요.
저렇게 해놓으면 서비스 안 돼요.
네. 아니 이렇게 해놓으면 지금 여기는 새요.
저 새네.
그러니까 여기서 안 올라온다는 거지.
여기 세면 여기가 문제네.
이게 기계가 문제예요, 지금.
지금 기계 문제야.
기계 문제잖아. 여기, 지금 여기, 이게 막혔던지, 이거 호스.
뺐잖아요. 저는 아까부터 알고 있었어. 기계 문제일 줄.
이거.
자, 작업 시작합시다. 빨리. 먼 길 가야 되고 또 피곤하신데 빨리 하자. 돌려봐. 돌려봐.
이거 확실히
응? 틀려요? 사람도 다르고.
아저씨들은 이렇게 길길길길길길길.
석션 해야 된다. 이게 안 된다. 땡겨봐. 난리다 난리.
석션이 기계.
아, 잠깐만, 잠깐만. 아니야. 그렇게 봐가 될 일이 아니고. 이제 됐고, 여기서 나갔어. 됐어. 여기서는 뚫렸고. 하, 구배가 쓰레기다.
그래. 여기서 지금 일로 와야, 내 쪽으로 와야 되잖아.
글로 가야 되는데 지금 그렇게 안 가네. 지금 다시 가려면 우회전 해야 되는데 지금 좌회전 하잖아. 배관이 좌측으로 가잖아. 좌측으로 꺾었는데 다시 우측으로 꺾어야 된단 말이야. 여기가 일단 좀 문제가 있어 지금. 그리고 구배가 전체적으로 지금 안 좋아. 일단 지금 이쪽 라인은 지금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디귿자로 뚫어 놓은 상태고, 반대편은 역으로 넣어 가지고 확인을 해 봐야 되고요. 지금 아까 지금 시커멓게 막 뻘겋게 있던 거 다 뚫려서 나갔는데 배관이 구배가 좀 안 좋은 부분이 구간 구간 있어요. 들어가 가지고 바로 꺾이면 이렇게 지금 뻥 뚫려 있잖아요. 쭉 가는 거예요 지금 저쪽으로 쭉 가는데 저기 배관을 두 번 써놨어요.
네?
두 번 썼다고. 여기서 한번 꺾이잖아요.
일하고 있어.
응.
이렇게 한번 꺾이는데
거의 다 해가.
그게 의외로 꺾이는 거였어요?
꺾자마자 또 꺾여요. 여기서 바로 부속을 두 개 붙여가지고 여기서 지금 좌측으로 나가는 거 보이죠?
아니, 거의 다 해가지고 간다. 거의 다 해.
좌측으로 구멍 보이죠?
네네네네 네.
그래서 좌측으로 탁 들어가면 바로 우측으로 또 나가게 돼 있어요.
어디고 씨. 일단 알았어. 이따 전화할게. 알았어.
그 배관을 두 개를 거의 같이 붙여가지고 시공한 거예요. 여기서 이제 저 막 시커멓게 이렇게 막 물때 같은 거 묻어 있잖아요. 이게 잘 막히는 자리에요. 저런 자리가 두 번 꺾이기 때문에 그만큼 물이 빨리 쉽게 흐르질 못해요. 막히고 막히니까. 지금 이제 찌꺼기 있는 거 싹 밀어내면서 물이 나가는 게 보이잖아요.
네.
보이죠?
네. 근데 엄청 막혔다 했는데 어떻게 뚫으신 거예요?
이게 뭐 좀
다들 그거 드르륵 하던데.
그렇게 해가지고는 아까 말씀하시길 1시간 뚫다가 아유 난 못 뚫겠다고 만세 불렀다면서요.
맞아요. 네. 네. 땀을 정말,
그게 왜 그러냐면 기름이 막 되게 딱딱하게 굳어가지고 배관 속에 있는 게 아니고 그냥 이 50mm 배관인데 죽 같은 게 그냥 배관 속에 쭉 깔려 있는데 이렇게 그냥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면 그냥
아예 호스가 안 들어간다고 걸려서 안 들어간다고. 그러니까 지금 제가 얘기 들어보면요. 저기 꺾인 걸 그걸 모르니까 자꾸 걸렸다고 말씀하시고 안 들어간다고 했구만.
아까 맞아. 맞아요. 그렇죠. 저기에 부속이 두 개가 연달아 가기 때문에 저기서 진입하는 게 어려웠을 거야 아마.
네. 안 들어간다고 계속 그러셨단 말이에요.
예, 예. 어차피 여기서 지금 정상적으로 구배 확인할 수가 없으니까 이제 자리를 이동하자. 여긴 다 뚫었으니까. 버리야. 돌렸어요.
어,
뻥.
저희 집이 엄청 심하게 막힌 케이스예요.
뭐 꼭 그런 건 아닌데 보니까
근데 왜 이렇게 자주 이게 원활하게 못 내려가서 그런 거예요?
일단 한번 막혔을 때 제대로 못 뚫었을 확률이 좀 있고요.
어,
제대로 뚫었으면 지금 오늘 이렇게 작업했는데 배관에 그냥 테두리에 그냥 시커멓게 이렇게 물때 묻었는 정도밖에 없는데 6개월 있다 막힌다, 뭐 1년 있다 막힌다. 그럼 여기는 그냥 그 정도 주기마다는 배관을 그냥 뚫어줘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맞고, 일단 지금 거의 뭐 저기 오수바지 근처까지 갔어요. 근데 여기는 지금 상대적으로 배관 자체가 깨끗해요. 그리고 막힘의 원인이 지금 이 바깥에 있는 게 아니고
어,
여기 기준으로 하면 이 안쪽으로도 문제가 있었지만 여기부터 해가지고 한 4, 5m 지점에 많이 그 기름이 많이 있었단 말이에요. 지금 얘는 내시경은 13m가 들어갔단 말이에요. 카메라가. 그러니까 나가는 데는 별로 문제가 안 돼, 지금. 땡겨 들어오면서 제가 확인을 시켜 드릴게요.
이 수압으로는 기름 찌꺼기 같은 거는 못 보낸다는 거죠?
응. 완전히 그냥 그 걸쭉하거나 이미 굳어가지고 배관에 붙어 있는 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고요. 이런 식으로 그냥 하루 이틀에 한 번씩 계속 저런 식으로 해줄 것 같으면 내용이 조금 다르죠.
안 하는 것보다는 낫다는 거요? 근데 이걸 얼마나 틀어놔야 된다는 건데, 지금? 우리 물세도 상당한데.
그러니까 저렇게 하지 말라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물세 하루 내 이렇게 해서 한 달 하는 거 6개월치나 한번 오셔가 뚫어주는구나.
예.
뭐 삐까삐까 하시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아니, 따지고 보면 이 물이 장난 아닌 거 아니에요? 맞죠?
물 지금 많이 나가고 있지.
그니까 이래가지고 한 달 해가지고 6개월치나 오셔서 한번 뻥 뚫어주시는 거나.
예.
저희 물세가 10만 원 이상 나가니까.
아니, 근데 이거 쓰는 데만 나가는 거 아니니까.
커피 전문점에. 예?
커피 물로 만드니까 어차피.
그니까 좀 식당보다 더 나간다니까 물세가.
좋은 방법이 하나 있긴 있어요.
어떻게 정말 때려 부수고 설비 다시 하고 싶을 정도예요. 정말 스트레스 심해서.
그렇게 해도 어차피 또 안 막힌다는 보장이 없으니까 커피숍 말고 다른 거 한번 해보시는 거 어때요? 물새가 많이 나오니까. 이제 계속 그냥 직진했어요. 다 잘 뚫려 있잖아요. 지금 깨끗하잖아요.
네.
다 왔어요 지금 이제. 여기 지금 입구에 요 앞에 빼면서 여기 안 틀린 것만 여기 이런 식으로 다 붙어 있었다고 지금.
네네네.
요것만 제가 털면 돼요 이제. 스톱. 됐어. 끝! 반대편까지 다 털었어요.
이거는 무슨 그거지?
이거네 여기서 물 나오는 것 같은데
어디 어디.
얘가 막혔어요.
네.
이게 지금 이게 막혔어.
그래서 빨대로 불라 하더라고.
이게 막혀서 지금 여기 물이 차 있잖아. 여기 물이 있으면 안 되겠네 보니까.
아, 네, 맞아요.
켜. 자, 이 밑에.
이렇게 한번 그러는 김에 나 지금 한번 닦으면 안 돼요?
자, 물 잘 내려가고요. 자, 안 새고 확실하네요.
그냥 하단부 한 번만 딱.
자, 그러면 여기다가 물을 그냥 부어도
응. 좀 더 줘요. 좀 애기지 말고.
잘 내려가야 되겠지? 오케이. 아, 머신 AS 기사님한테 미안해 죽겠네. 이런 것까지 다 해주면 그런 사람들 뭐하고 돈 버노? 골치 아프다. 이렇게 뚫었는데도 뭐 한 1년 못 써가지고 막히면 이 정도로는 주기적으로 뚫어줘야 되는구나, 이 가게에서는 그 정도로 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감사합니다.
나중에 문제 있으면 해도 되죠?
전화 줘요. 머신기는 전화하면 안 되고 하수구는 제가 봐드릴게.
아, 아니, 하수. 왜냐면 멀어서 안 오시려고 좀 하더라고, 외지분들은.
예, 예. 아, 그러니까 여기는 뭐 그냥 그렇게 멀다고 생각은 안 해요.
부산 그분도 그랬고. 스케줄만 맞으면 넘어오실 수 있죠.
예. 그렇죠. 뭐 오늘 왔는 거 보면 대충 아시겠죠. 예, 알겠습니다. 예, 가볼게요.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잘 쓰세요. 네.
왜냐면 저번에 빠져가지고 다시 오시라니까 이래 꺼내고 밥 먹는데 왜 사람 몰아가라 하냐고.
예.
내가 하수구 뚫으러 갔지 제빙기 선 빠진 거 그걸 왜 내보고 하라냐고.
아, 제빙기 아저씨 말고 하수구 아저씨한테.
그러니까 아니 사장님이 제빙기를 건드려서 빠진 거니까 내가 힘이 안 된다. 좀 와서 선을 다시 꼽아주시면 안 되냐. 해주고 욕 들어먹는다고 완전 노해가지고 돈 다 필요 없다고
그래가지고 해줬어요. 예, 해줬어요, 안 해줬어요?
다시 오셨어요.
와가지고.
와이프가 달래서 와이프랑 같이 다니시더라고.
예.
그 와이프가 달래가지고 오셔가지고 정말 기분 나쁘다고.
예. 예. 그 아저씨가.
예, 자기는 봐주려고 제빙기를 건드렸는데 그거를 왜 자기 보고 고장냈다는 식으로 얘기하냐고.
예.
그게 아니다. 나는 호수가 빠져서 물이 새니까 영업을 해야 되는데 못하니까 호수만 다시 좀 꽂아달라 이 말이었다.
그 사장님 그때 뚫으신 분이에요? 못 뚫으신 분이에요?
뚫었다가 얼마 안 있다가 막혀서 부산 불렀어요.
예. 아. <laughs>